오늘은 어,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그 촛불을 밝히는 의미는 소망이다 하였습니다. 이 땅에 이 흑암 가운데 소망으로 오신 그 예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질 때 이 흑암 가운데 소망이 피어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주시는 주제는 어, 평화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심을 기념하고 기념하고, 또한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임할 것을 기대하는 그런 절기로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평안과 조금 다른 장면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어 나사렛의 한 이름 없는 처녀 마리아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가브리엘은 첫 마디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리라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 마리아에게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시작은 바로 평화의 선언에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마리아가 처한 상황이 정말 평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까요? 천사는 이렇게 말하죠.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는 처녀였습니다. 그것도 약혼자 요셉이 있는 그런 처녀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천사가 자신에게 나타나 네가 잉태한다라는 소식을 전했을 때 이 소식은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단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했던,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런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그녀의 삶이 완전히 흔들리고 완전히 뒤집어지는 그런 선포이자 소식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관습에서는 약혼 중인 처녀, 아니 약혼을 하지 않았더라도 처녀가 임신했다라는 사실이 알려지면 그는 돌에 맞은 음행한 자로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일까지 벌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마리아 자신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에게 또한 그 책임을 물어 엄청난 수치와 그런 조롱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평안할지어다라는 이 말이 마리아에게 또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모순적으로 들려졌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를 평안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께서 말씀하신 평안과 평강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평안은 아무 일도 없고 평탄한 인생을 평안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조용하며 문제가 없고 사람들과의 어떤 갈등도 없고 경제적 어려움도 없고 그저 모든 일이 잘 풀리는 삶, 그것을 우리는 평안이다라고 생각하고 또한 그 평안의 삶을 원하기도 합니다. 믿음이 좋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한, 마음 한편에는 주님, 저에게는 그냥 아무런 어려움 없는 그런 삶을 주십시오. 주님, 우리 자녀들에게는 아무런 문제 없는 형통의 삶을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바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평안은 세상과는 다른 그런 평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세상이 주는, 세상이 말하는 평안은 문제가 없을 때 누리는 그런 외적인, 그런 정적인 평안이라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문제 가운데서도, 그 풍랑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는 내면의 평강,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에 굳건하게 선 그 믿음이 진정한 평안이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또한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불을 던지러 왔다라고 표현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불로 인하여 때로는 분쟁이 일어나고 때로는 가족 안에서도 갈라짐, 갈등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우리의 삶을 가만히 두는 평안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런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타협하며 얻는 그런 아무 일도 없는 평안이 아니라 진리를 지키기 위해 때로는 싸우고 때로는 결단해야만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앞서 나누었듯 우리는 종종 갈등 없음을 위해 기도하지만 주님은 우리가 진리 위에 서서 얻는 그 진정한 평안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 깨어지고 세상의 기준이 무너지고 우리 안에 잡아, 자리 잡고 있는 죄성들이 태워지는, 그래, 그렇게 불이 임하는 불의 과정이 그 연단의 과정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나 그 불은, 예수께서 던지신 그 불은 파괴의 불이 아니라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불이고, 또한 정화의 불이며 성령의 역사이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그 거룩한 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오늘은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는 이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믿어지는 그 평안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 동안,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께서 던지시는 불이 우리의 삶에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택함 받은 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면 반드시 그 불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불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변화가 두렵고 뭔가 잘못된 것이 드러나는 것이 두렵고 또 내가 붙잡고 살아가는 그 삶이, 삶을 놓치는 것이 너무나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는 불은 앞서 말했던 파괴가 아니죠. 우리를 세우시는 불이고 우리를 연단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불입니다. 그래서 저는 소망합니다. 이 거룩한 예수의 불이 우리 초곡 시온교회와 우리 성도들 모든 삶 가운데 던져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불이 우리를 거룩하고 그 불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 땅과 우리에게 맡겨진 가정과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와 이 초곡 땅과 이 흥해 지역과 이 포항 땅과 이 대한민국의 그 거룩한 작은 불이 번져나가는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처음에는 이해를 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마리아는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불신에서 나오는 의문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은 마리아에게서는 정직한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천사는 이에 대해 설명하죠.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리고 결정적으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시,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앞에 마리아는 고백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하시는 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마리아에게 천사가 이래 설명했던 이 설명, 성령의 능력이 너에게 임하고 이런 설명들이 마리아에게 이해가 되었을까요?
이 당시에는 성령의 임하심을 경험하지 못한 이 시대에 이 말씀은 마리아에게 쉽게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마리아는 어떤 고백을 합니까? 그게 주님의 말씀이니 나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믿음은 바로 마리아처럼 도전적이며 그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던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이라 생각합니다. 마리아는 이해할 수 없었고 자기가 원했던 삶의 방향과 달랐을 것입니다. 마리아도 살아가면서 자신의 비전과 목적이 있었겠죠. 어쩌면 꿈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결혼하여 어떻게 살아가고 어떤 가정을 이루고 어떤 신앙생활을 하며 그런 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천사의 그 찾아온 그 한마디가 마리아의 모든 인생을 바꾸어 놓으려고 할 때에 마리아는 엄청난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각을 복종시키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취했습니다. 제가 이 교회를 한다고 몇 년 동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때에 저에게 큰 갈등이 있었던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뭐 경제적인 부분, 이것도 너무 힘들었지만 그것보다 더 결정하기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이렇게 사역하다 끝나도 괜찮겠냐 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사실 저는 몇 분에게 나누었지만 제 목회의 비전과 제 꿈은 부흥사였거든요. 저는 부흥사처럼 이렇게 사역하고 부흥사처럼 기도하고 막 이런 것들이 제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에게 이렇게 끝나도 괜찮겠냐. 그때 저는 혼자 예배를 드렸거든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몇 년을 혼자 예배를 드릴 때 있을 때 이렇게 끝나도 괜찮겠냐라는 말씀이 저에게는 너무나 충격과 두려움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한편에 제 마음에는 제가 지금은 이렇게 아무도 없이 혼자 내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겠지라는 그 기대가 있었는데 이렇게 끝나도 괜찮겠냐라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많은 갈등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불을 던지실 것입니다. 이 불은요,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이런 불을 던지십니다. 이 불을 통하여 하나님은요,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기 위하여 그 불을 던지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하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삶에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이 마리아와 같은 이 불을 우리에게 던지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불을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그리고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깨어있으십시오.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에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 주의 말씀이오니 내가 비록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 겸손한 심령이 준비되도록 우리는 깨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준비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리아의 이 고백은요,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드린 믿음의 순종의 고백이었습니다. 마리의, 마리아의 상황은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임신한, 임신하겠다라고 할 것이다 얘기했지만 아직 임신하지도 않았습니다. 아직 그 약혼자 요셉의 반응도 몰랐고요. 미래도 몰랐습니다. 자신이 안 죽을 수 있다, 자신에게 위협되는 그 사회적 위험에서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말씀되기를, 말씀대로 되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했던 것이죠. 여기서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이 평안이다라고 말합니다. 평안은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마리아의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평강의 왕이 오시는 그 방식이 우리가 기대하는 평탄함과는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라 라고 고백하는 그런 삶에서 나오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평안은 우리의 문제를 하루아침에 사라지게 하는 그런 평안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 속에서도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돌려 하나님을 향하게 하는 그 믿음의 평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세상이 주는 거짓 평안이 아니라 주님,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제 마음에 허락하여 주십시오. 제가 원하는 방식의 평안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평강을 따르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대로 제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마리아처럼 주는, 저는 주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결단하며 또한 그 참된 평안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기대하는 그런 모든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참된 평안의 기대를 가지고 한 주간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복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